저희 이번에는 요거트를 먹어볼 건데 요즘 요거트? 이거 요새 인스타그램에서 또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. 마카다미아.
저는 항상 무난한 게 좋아서 플레인.
<laughs> 어차피
<laughs> 아니면 요 정도? 녹차 정도?
뜯어봐요.
오! 냄새 좋다.
저도 맡아볼래요.
냄새 좋아. 오, 냄새 되게 좋은데? <clears throat>
되게 고소한 뭔가 치즈향 같기도 하고.
얘도 향 좋다. 향 좋아.
네, 그릭 요거트가 일반 요거트는 흐르는데 얘네는 되게 꾸덕꾸덕해서 하나만 뒤집어도
크림치즈 같다. 우와, 나도 해볼래. 떨어지는 것 같아. <laughs> 왜 거짓말해?
저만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하나씩 떠볼게요. 되게 딱 단단해. 진짜 단단해.
오.
소리 들었어요? 요거는 이제 플레인.
나도 얘 한번 떠볼래.
이거 소리.
오. 난 들었어.
녹차 아이스크림 같아요. 마카다미아인데 보기에는 플레인하고 크게 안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소리가 몰라.
나 들었어.
<laughs>
<laughs> 너무 내 스타일대로 많이 떴다.
그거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안 예뻐.
그다음에 이거는 애플 망고 패션 콩포트 이런 식으로 해서 1층에는 그릭 요거트가 들어있고 2층에는 이렇게 퓨레 같이 콩포트가 들어가 있어요. 잼, 콩포트가 잼은 아니고 잼보다는 조금 더 과육이 살아있는 그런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스트로베리랑 이렇게 스트로베리, 그 다음에 이거는
걔는 블루베리인가?
네.
<laughs> 되게 못 듣는다. <laughs> 째려봤어. <laughs>
이거는 블루베리. 그럼 특이한 걸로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. 해주세요.
네. 오, 얘는 이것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난다. 오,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이렇게 돼 있어.
콤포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과육이 진짜 많아.
더 덩어리째 있네.
망고.
조금씩 떠서 먹어볼까요?
이제는 먹어도 되는 거겠지? 그럼 플레인부터 나는. <laughs> 아니야. 됐어.
아, 이거 뭔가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.
아니야. <laughs> 정기 구독자만 알 수 있어. <laughs> 이건 <laughs>
구독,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.
난 그냥 한 입씩 먹어볼 거야. 약간 신데? 아주 약간? 야, 근데 맛있는데? <laughs>
저는 이렇게 한꺼번에 떠봤어요. 저도 먹어볼게요. 약간 시큼한 맛이 있는데 진짜 입안에서 느껴지는 거는 저는 오히려 크림치즈보다도 더 꾸덕꾸덕한 것 같아요.
느꼈죠? 나 순간 처음에 딱 자극돼서 놀랬어. 여기서 이렇게 딱 자극이 왔어, 바로.
근데 이거는 약간 신맛이 있어서 뮤즐리랑 먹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니면 핀크리스프가 약간 신맛이 있으니까
녹차 먹어보자, 이제. <laughs> 신기한데?
쌉싸름한 맛이 되게 강해요.
플레인 맛도 느껴지고 그 쌉싸름한 녹차의 맛?
근데 녹차 맛있어요. 되게 저는 여기 조금 더 달고 이게 차가우면은 근데 저는 이거 약간 하겐다즈 녹차 아이스크림 먹을 때 그때 같은 진짜 맛있는데?
아이스크림 같아.
이제 마카다미아 먹어볼게요.
이게 마카다미아 맞나? 이건가 보다. 오.
달아요.
얘는 약간 그렇다.
마카다미아 달고 안에서 마카다미아 그 갈아놓은 그게 있어서 갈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약간 씹히는 맛도 있고 오히려 마카다미아를 호불호 없이 되게 잘 먹을 것 같아요.
올려볼까? 일단 하나에 더 올려봐야지. 왠지 이거는 오리지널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. 처음에는.
진짜 맛있다.
거기에 악사를 같이 올리면 맛있잖아요.
그려볼까? 나는 그냥 이렇게는 아직까지 쏘쏘한데? 이런 식으로 요만큼 하고 과일하고 건포도. 손 닦았어요?
네.
요즘 되게 민감한 시기인 거 알죠?
알아요. 약간 피곤해지는데.
<laughs> 먼저 해봐.
<laughs>
<laughs> 먼저 먹어.
약간 피곤해졌어요. <laughs> 집에 가서.
핑크리스프에 그릭을 올리고 뮤즐리를 올린 게 제일 맛있어요. 그 다음은 뮤즐리랑.
아, 그래요?
근데 그냥 핑크리스프에 올리는 것만으로는 그냥 딱히 그냥. 이거 맛있는데 생각보다?
핀크리스프 위에 올린 게 더 맛있다고요?
핑크리스프에 올리고 뮤즐리도 올려줘야 돼.
응.
좀 더 줄까 파파야? 내가 먹으려고.
여기도 있어.
어? 그러네.
덜어놨어요.
잘 골라서.
오, 맛있죠?
이게 그릭 요거트가 엄청 꾸덕꾸덕하니까 악사만 넣었을 때 약간 입안에서 되게 뭉치는 느낌이 들어서 목이 맥힌다고 느낄 수 있는데 핀크리스프가 식감이 바삭바삭하니까 그걸 되게 딱 잡아줘요.
어.
세 개 섞는 게 제일 맛있죠?
그리고 오히려 파파야랑 건포도 그 단맛이 그리고 그 쫀득한 식감 이에 붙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핀크리스프가 그 단맛도 약간 줄여주니까 진짜 세 개 같이 먹었을 때 엄청 맛있어.
음.
우리 그러면 그린티에다 해봐요.
그릭? 맛이 아예 확 달라서 세 가지가. 악사를 넣으니까 또 맛이 확 달라지.
아까도 그러더라고요.
그렇게 비벼서 위에 올려 먹으면 되는구나.
응, 그럴라고. <laughs> 보여주지도 않고 입으로 먼저가. <laughs> 진짜 세 개 합한 게 제일 맛있다. 근데 결론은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. 뭐에 먹나는. 다 비슷하게 맛은 있어요.
음.
뭐가 더 맛있어?
핀크리스프에 올리니까 녹차 맛이 좀 죽는 것 같아서 아쉬워요. 그래서 그릭 녹차는 그냥 악사만 넣었을 때가 맛있고 플레인은 진짜 핀크리스프랑 악사랑 플레인 세 개 같이 해서 먹었을 때가 진짜 맛있어요.
이렇게 먹으면 식사 대용이 될까요?
근데 이게 되게 꾸덕꾸덕해서 그리고 핀크리스프가 진짜 무한정 들어갈 것 같은 맛이에요.
근데 이거 한 통이랑 핀크리스프 한 네다섯 개? 조각? 하고 후르츠 악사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간단하게는 포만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얘를 안 먹어봤어, 근데.
그러네.
살짝 뿌려. 어? <laughs> 줄까?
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
마카다미아는 그냥 먹어도 돼요.
오, 맛있었어. 취향 저격?
맛있네, 이거.
갑자기 목소리가 되게 커졌어.
<laughs> 얘랑 살짝만 조금 더 넣어서. 원래 이렇게 탈탈 털어 먹어야 돼요. 우리 이제 끝난 거 맞죠?
잘 먹었어요. 식사 대용 잘 먹었어요. 어디다 대고 해야
그러니까 나 여기다 하길래 근데 여기 안 찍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끝.
끝.
이거 어떡해?
이렇게 하면 꺼져요.
아니잖아요.
<laughs>